안녕하세요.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건설안전기술사 이백 문제 용어정의 백삼십육 번입니다. 일 번 정의. 슬링은 중량물 운반 시 이동 시 사용하는 줄을 말하고 와이어로프의 단말 가공법의 종류로서 소켓, 아이 splice, 클립, 웨지, thimble 등이 있습니다. 대제목 이 번 안전계수의 개념입니다. 와이어로프 안전계수는 최대하중분의 절단하중은 오보다 커야 되고 안전계수의 구분은 근로자 탑승은 십 이상, 화물의 하중 지지는 오 이상, 그 외의 경우 사 이상입니다. 대제목 삼 번 슬링의 단말가공법 종류입니다. 클립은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의 효율을 갖고 소켓은 백 퍼센트, 로크 thimble 압착식은 구십삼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, 웨지는 칠십오에서 구십, 아이 splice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입니다. 이로써 문제 백삼십육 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문제 백삼십칠 번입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